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드신 적 있으신가요? 왜 이렇게 마음이 무거울까? 왜 이렇게 사는 게 숨차게 느껴질까 하고요. 사람들 앞에서는 아무렇지 않은 척 웃지만 돌아서면 한숨이 먼저 나오는 날들이 있습니다. 몸도 마음도 괜히 지치고 별일 없는 하루인데도 마음 구석이 답답하게 느껴질 때가 있지요. 왜 그럴까요? 혹시 지금도 무언가를 꽉 붙잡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내가 하고 싶은 말도 참아야 하고 내 감정도 꼭꼭 눌러 담아야 하고 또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 늘 마음을 긴장시키고 살지는 않으셨나요? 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편해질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살면 살수록 오히려 더 많은 걸 붙잡게 됩니다. 자식 걱정, 건강 걱정, 돈 걱정, 인간관계 걱정. 어쩌면 이 무거움의 이유는 붙잡지 않아도 될 것들을 꼭 붙잡고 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법륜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손에 쥐고 있는 것이 진짜 내 것이 아니라 내가 내려놓지 못하는 것일 뿐이라고요. 오늘은 그 말씀처럼 지금 내 마음을 무겁게 하고 있는 집착들을 하나씩 내려놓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당신의 마음이 조금 더 가벼워지고 오늘 하루가 어제보다 덜 아프고 덜 힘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 우리 마음을 괴롭게 만드는 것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살아오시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내가 혹시 이상해 보이지는 않을까? 저 말투 때문에 내가 무시당하는 걸까? 사람들 앞에 서면 괜히 어깨가 굳고 마음이 조마조마해집니다. 예전엔 친구들 모임에 나가도 옷차림이 이게 괜찮을지, 내 말투가 어색하지 않을지, 식당에서 밥을 먹어도 누가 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떠나질 않았습니다. 한 어르신은 젊을 때 혼자 밥 먹는 게 그렇게 부끄러워서 배가 고파도 밖에서 혼밥을 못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 마음을 이해합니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 남의 시선을 신경 쓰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법륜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그 사람의 자유라고요. 중요한 건 그 생각이 내 마음을 흔들게 두지 않는 것입니다. 남이 나를 무시해도 내가 나를 존중하면 그게 진짜 자존감입니다. 누군가가 무심한 표정을 짓는다고 해서 내 존재가 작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그 사람이 그렇게 생각할 자유가 있을 뿐이지요. 살다 보면 사람들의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도 마음이 흔들립니다. 그러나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 시선은 잠깐 스쳐가는 바람과도 같습니다. 바람이 지나간 자리엔 다시 고요가 찾아오듯 남의 시선도 결국엔 내 마음속에서만 오래 남을 뿐입니다. 상대는 벌써 잊었을 수도 있지요. 내가 나를 인정하지 않으면 아무리 많은 사람이 나를 칭찬해도 행복하지 못합니다. 반대로 내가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아무도 나를 흔들 수 없습니다. 어떤 어르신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남들 눈치 보느라 하고 싶은 말을 못하고 하기 싫은 일도 억지로 했다고요. 하지만 이제는 조금은 내려놓고 싶다고. 사람들 눈치를 보느라 내 마음을 갉아먹는 건 결국 나만 손해라는 걸 알게 되셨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무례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나를 인정해 줄 때 다른 사람도 나를 존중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 혹시 누군가의 눈빛 때문에 마음이 무거워졌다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건 그 사람의 생각일 뿐이야. 나는 나를 존중해. 이 말이 처음엔 어색하고 잘 안 믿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마음속으로 되뇌다 보면 어느새 내 안에 단단한 자존감이 자리 잡기 시작할 것입니다. 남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삶. 그것이 마음이 편안해지는 첫 번째 길입니다. 혹시 지금도 예전에 한 말, 한 행동 때문에 마음이 쓰라리신가요? 그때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조금만 더 참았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후회가 자주 떠오르시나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합니다. 누구나 잘못된 선택을 할 때도 있고 말하지 말아야 할 말을 내뱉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간 일을 마음속에서 수십 번, 수백 번 되돌리는 것은 우리를 더욱 괴롭게 만들 뿐입니다. 법륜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과거를 끄집어내는 건 쌓아둔 쓰레기를 다시 꺼내보는 것과 같다고요. 이미 지나간 일이라면 반성만 하고 놓아주는 것이 지혜입니다. 지나간 날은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 시간을 꺼내어 스스로를 찌르곤 합니다. 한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전에 며느리에게 서운하다고 한마디 했다가 사이가 서먹해졌는데 지금도 그 말이 자꾸 생각나 마음이 아프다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려고 노력하신다고 합니다. 이처럼 과거를 돌아보는 건 중요합니다. 하지만 돌아본 뒤에는 다시 현재로 돌아와야 합니다. 반성은 하되 후회 속에 머무르면 남은 인생이 모두 그 후회의 그림자 속에 갇히게 됩니다. 그때 그랬어야 했는데라는 말은 마음을 무겁게 할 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때는 최선을 다했어. 이젠 놓아줄 때야. 그 말을 스스로에게 해주는 순간 후회가 조금씩 옅어지기 시작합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젊을 땐 왜 그렇게 후회를 많이 했는지 모르겠다고요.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도 나름 열심히 살았던 건데 왜 그렇게 스스로를 미워했는지 안타깝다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후회는 나를 성장시키는 발판이어야 하지, 평생을 짓누르는 짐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혹시 과거의 실수나 잘못 때문에 마음이 아프시다면 이렇게 다짐해보세요. 그때의 나는 그때의 나일 뿐, 지금의 나는 다르다. 이 짧은 다짐이 당신의 남은 인생을 조금 더 가볍고 따뜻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살다 보면 우리는 참 많이 비교하며 살아갑니다. 남의 자식과 내 자식을 비교하고, 옆집과 우리 집을 비교하고, 심지어는 젊었을 때의 나와 지금의 나를 비교하기도 합니다. 저 집은 벌써 손주도 봤다는데 우리 애들은 언제 결혼하려나. 저 사람은 여행도 잘만 다니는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 이런 생각이 하루에도 몇 번씩 스쳐 지나갑니다. 처음엔 그냥 부러운 마음일 뿐이지만 그 생각이 깊어지면 어느새 내 삶이 초라하게 느껴지고 기쁨보다 허전함이 커지게 됩니다. 법륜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비교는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요. 사람마다 살아가는 속도도 다르고 걸어가는 길도 다릅니다. 누군가는 빠르게 앞서가고 누군가는 잠시 멈추기도 하고 또 누군가는 돌아가면서 자기만의 길을 만들어 갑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늘 남의 걸음과 내 걸음을 비교하며 괜히 내 마음을 다치게 만듭니다. 한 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 친구들이 손주 사진을 보여줄 때마다 부러움이 아니라 질투가 올라왔대요. 집에 돌아오면 괜히 남편에게 짜증을 내고 자식들에게도 마음이 상하고 하루가 엉망이 되곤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하셨습니다. 나는 내 자식이 건강하게만 있어도 충분히 감사한데 왜 없는 것만 보면서 괴로워할까? 그날 이후로 조금씩 비교하는 마음을 내려놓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사람은 각자 자기 삶의 시간표를 가지고 태어난다고 합니다. 꽃도 피는 시기가 다르듯 우리의 삶도 같은 속도로 흐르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이른 나이에 성공하고 누군가는 늦게 피어나지만 더 오랫동안 향기를 남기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내 속도로 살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비교하는 순간 마음은 작아지고 열등감이 자라납니다. 반대로 비교를 내려놓는 순간 마음에는 여유가 피어납니다. 혹시 지금도 남들과 나를 비교하며 마음이 아프신가요? 그렇다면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나는 내 속도로 가고 있어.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 이 말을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해보시길 바랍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는 삶. 그것이 진정으로 마음이 평화로워지는 삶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마음속에 이런 기대를 품고 삽니다. 내가 이렇게 말했는데 왜 저 사람은 안 들어줄까? 내가 이렇게 노력했는데 왜 결과가 없지?
내가 잘해줬으면 그만큼 돌아와야 하는 거 아닌가. 살면서 가족에게도, 친구에게도, 세상에게도 내 뜻대로 되어주길 바라는 마음이 생깁니다. 하지만 살면 살수록 느끼게 됩니다. 세상은 내 뜻대로 움직여주지 않는다는 것을요. 법륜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고요. 그걸 인정하는 순간 괴로움이 사라집니다. 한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며느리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해줬는데 되려 싸늘한 반응이 돌아와 며칠을 마음 아파하셨다고요. 나는 좋은 마음으로 말했는데 왜 내 마음을 몰라줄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생각하셨답니다. 저 아이도 입장이 있겠지. 내가 너무 내 방식만 강요했나 보다. 그 순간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하셨습니다. 세상도 사람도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내 마음이 옳다고 해서 그 마음이 상대에게도 옳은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세상을 내 뜻대로 바꾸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그게 포기가 아니라 진짜 지혜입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속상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세상은 원래 그런 곳이니까요. 혹시 오늘도 누군가가 내 말을 들어주지 않아 마음이 서운하셨나요? 혹시 오늘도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아 답답하셨나요? 그렇다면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세상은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괜찮아. 나는 할 만큼 했어. 이 말을 스스로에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내려놓는 마음이 쌓이면 어느새 내 삶이 훨씬 더 평화로워져 있을 것입니다. 사람 마음은 참 간사합니다. 조금만 더 있으면 될 것 같고 조금만 더 채우면 마음이 편해질 것 같아서 늘 조금만 더를 외치며 살아갑니다. 젊을 때는 조금만 더 벌면 괜찮아질 것 같았고 나이가 들어서는 조금만 더 건강해지면 좋겠다는 마음이 듭니다. 하지만 그 조금만 더라는 마음에는 끝이 없습니다. 한 어르신은 평생 작은 가게를 하시다가 재개발이 되면서 큰 건물을 갖게 되셨다고 합니다. 그때는 이제 좀 편하게 살겠구나 싶으셨대요. 그런데 막상 큰 건물을 관리하느라 밤잠을 설친 날이 더 많았다고 하셨습니다. 예전 허름한 가게에선 그래도 잠은 편하게 잤는데 지금은 걱정 때문에 더 마음이 무겁다고요. 법륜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욕망은 채워도 채워도 끝이 없다고요. 하나를 채우면 또 다른 부족함이 고개를 듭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 보면 정작 지금 가진 것의 소중함을 잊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끝없는 욕망은 우리를 지치게 하고 마음을 허전하게 만듭니다. 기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가족에게, 친구에게, 세상에게 늘 기대를 걸고 삽니다. 이번에는 아들이 꼭 생신 챙겨주겠지. 남편이 이번엔 내 마음을 알아주겠지. 그런데 기대가 크면 실망도 그만큼 커집니다. 한 어머니는 생신을 맞아 아들이 온다고 해서 며칠 전부터 음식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막상 당일이 되자 일이 생겼다며 전화 한 통으로 끝나버렸다고요. 그날 밤 어머니는 서운함을 넘어서 자신이 무가치하게 느껴졌다고 하셨습니다. 법륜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기대하지 않으면 실망도 없습니다. 기대 없이 주는 것이 진짜 사랑이라고요. 누군가에게 바라는 마음보다 이해하려는 마음이 먼저 가야 내 마음이 다치지 않습니다. 내가 한 만큼 돌려받지 못하더라도 내가 마음을 다했으면 그걸로 충분한 것입니다. 혹시 지금도 조금만 더라는 마음 때문에 지치고 계신가요? 혹시 누군가에게 거는 기대 때문에 서운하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렇게 다짐해 보세요. 지금 가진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내가 마음을 다했다면 그걸로 괜찮다. 이 짧은 다짐이 마음속에 자리 잡으면 욕망과 기대의 덫에서 조금씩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삶은 훨씬 더 편안하고 가벼워집니다. 살다 보면 우리는 참 많은 것을 붙잡고 살아갑니다. 남의 시선, 지나간 후회, 비교하는 마음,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세상에 대한 아쉬움, 끝없는 욕망과 기대까지. 이렇게 붙잡는 것이 많아질수록 마음은 무겁고 삶은 지치기 마련입니다. 법륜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삶은 비울수록 깊어진다고요. 우리는 늘 더 많이 갖고, 더 많이 알고, 더 많이 이겨야 인정받는 줄 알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애썼고, 그래서 지쳤고, 그래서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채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내려놓는 연습입니다. 욕심을 놓고, 서운함을 놓고, 미련을 놓고, 억울함을 놓는 연습. 이걸 할수록 마음은 가벼워지고 삶은 훨씬 더 따뜻해집니다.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엔 며느리의 말 한마디에 며칠씩 마음이 상했는데 이제는 내가 뭘 잘못했나 하고 한 번만 생각하고 그 다음엔 그냥 웃어넘긴다고요. 내가 놓으니까 내가 편하더라. 그 말씀이 마음에 깊이 남았습니다. 놓는다는 것은 상대에게 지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참고 견디고 버티는 것만이 인내가 아닙니다. 때로는 내려놓는 것이 가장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놓지 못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놓지 못하면 한 사람에게 평생을 끌려다니고, 놓지 못하면 한마디 말에 하루가 무너지고, 놓지 못하면 어제의 상처가 오늘까지 따라옵니다. 하지만 놓는 순간 마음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오랫동안 붙잡아 온 마음을 한순간에 놓는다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법륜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바꿀 수 없는 것부터 놓으라고요. 남의 말, 남의 태도, 남의 감정은 내가 바꿀 수 없습니다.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은 내 생각, 내 시선, 내 반응뿐입니다. 한 어르신은 자식들이 안 찾아오는 걸 예전엔 무심하다고 생각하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 이렇게 생각하셨답니다. 바쁜 걸 수도 있겠다. 내가 잘 키웠으니 이제는 내 인생을 살아도 되지 않나. 그 순간 서운함이 사라지고 마음이 편안해졌다고 하셨습니다. 놓는다는 것은 손에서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내려놓는 일입니다. 더 이상 그 일에 에너지를 쓰지 않고 더 이상 내 감정을 묶어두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에 감사와 여유, 그리고 평화가 들어옵니다. 혹시 지금 붙잡고 있는 것이 있으신가요? 그것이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인지 아니면 당신의 발목을 붙잡고 있는 것인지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놓는 연습을 할수록 사람은 깊어지고 삶은 훨씬 더 단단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더 행복해집니다.